올리지 않은 이유가 그 집을 못 벗어나니까. 응? 내가 이거 이야기 안 하는 이유는, 응? 그 누구냐, 그, 그 시원이라는 유튜브도 있잖아. 이 흉가 유튜브. 응. 흉가 유튜브 내가 봐도 대단한 건 맞아. 하지만 진짜 귀신이랑 같이 살고 진짜 강심장이 아니라 나도 무서운 건 무서운 거야. 근데 응? 내가 나는 응? 귀신이 나랑 계속 나랑 따라붙고 따라붙은 지 지금 십 년이 넘었어. 응? 무당이고 뭐고 이 파묘 영화고 뭐고 이 지긋지긋한 가난 때문에 내 주변에 각 귀신이 있었어도 나는 그냥 유튜브에 말 안 하고 그냥 지금까지 그냥 이렇게 버티고 버텼어. 나 이제 어? 귀신 다 까발려? 귀신 다 까발리, 까발리고 귀신에 대해 얘기할 수 있는데, 응? 솔직하게 그거에 집중하면 안 그래도 지긋지긋한 가난 때문에 힘든데, 응? 나는 내 귀, 귀신 나오는 그 장면, 내가 그 반지하 살 때 귀신의 존재, 영혼의 존재, 내 그, 그 라이브 방송에 나온 게 있어. 내가 그 댓글 그 적었었어요. 조회수 안 나와. 어? 응? 귀신의 흔적이 나왔어도, 어? 구독자 지금 완전히 지금 날아갔어. 지금 더 떨어져. 어? 진짜 내가 볼 땐 내가 진짜 내가 떡락하려면 상승하려면 어? 유에프오 데려와야 돼. 응? 안 그래? 유에프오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유에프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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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응? 나는 응?